인터넷 이렇게 한번 해보자.
니 내 좋나? 내 좋아? 이 새끼가. 개씨. 아, 새해부터 진짜로. 아유. 야! 이쁘다. 이쁘네. 잘못 쳐먹었냐? 어? 내가 이쁘다고? 어. 아이고. 야! 하지 말라고! 이 새끼야! 야! 너 지금 무슨 짓을 했냐? 제정신이야? 아이, 재수없으라니까. 아! 어이구, 놀래라. 새해는 목소리 좀 적게 해. 내 목소리가 어땠어? 어이구, 남자 같잖아. 내가 왜 이렇게 됐는데? 어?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또 똘라고 그러냐? 좋았냐? 미친 새끼야. 좋기는 누가 줬냐, 이 새끼야. 하지 마라! 떨어져라! 코로나야! 똑같아. 아이고. 에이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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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재우 복화술 티비. 안재우 복화술 티비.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